일로와 개새끼야. 네가 라인 중립이다 이 개새끼야. 중립의 검으로 너를 심판하겠다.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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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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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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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la la. 저기 나타났다! 저기 나타났다! 저기 나타났다! 저기 나타났다!
법사 데리고 왔어? 그래, 법사 데리고 해봐. 끝이야? 끝이야? 좋았어.
저기 나타났다! 저기 나타났다!
오 씨발 뭐야?
저기 나타났다! 저기 나타났다! 저기 나타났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씨발 뭔데? 몇 명이서 온 거야? 와 씨발 존나 쫄았네. 뭐 신화턴에 뭐에 이것저것 존나 들어왔는데 별로 안 아팠어. 그래서 더 놀랐어. 존나 아파야 되거든? 씨발, 어? 씨발 왜 존나 안 아프지? 이 생각, 나 이 생각하고 있었어. 이 새끼들은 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laughs> 존나 많네 씨발. <laughs> 와, 와, 존나 많다 씨발. 이것도 뭐하는 새끼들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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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많다 씨발. 몇 명이야? 아니 도대체 몇 명이서 오는 거야? 야, 씨발, 인간적으로 이거는 공성이냐? 내가 무슨 여포 캐릭터 아니고, 야, 이 정도면 여포 캐릭터 니기들이 이기겠다. 와, 뭐야, 몇 명이서 오는 거야? 아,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아, 적당히 두드려 패야지. 이게 뭐야? 홀로마. 한 놈은 죽인다. 개새끼야. 어, 씨. 오, 씨.
<laughs> 야, 적당히 해. 아니야, 적당히 해줘. 응? 개새끼야. 어? 개새끼야. 오, 새끼야. 아, 너무 많아요, 형들. 싫어. <laughs> 해. V 사진 찍어주세요. 그리고 중립이 먼저 칼 박습니까? 일로와 개새끼야, 네가 라인 중립이다 이 개새끼야. 중립의 검으로 너를 심판하겠다. 이것도 아니고. 에이, 무슨 중립이야. 너희들은 그냥 어? 라인을 했던 애들이 그냥 나가서 너희들끼리 놀고 있는 그냥 약간 어? 뭐라 해야 될까?
아주 유명한
막말로다가 내가 저것들을 배려시키고 막 존나 좋아하고 막 이런 건 아니야. 근데 자들은 결국은 지들이 배려하고 나서 이제 좋아하는 거야. 지들은 이게 막 하다가 놀리고 있다가 지들이 배려하니까 아이고 씨발 중립 상대로 신화 존나게 오네. 아니 신화가 뽑혔는데 그러면 어떡해. 신화인데 어쩌라는 거야. 신화가 한 방에 나온 걸 어떻게 하냐. 아이고.
저기 나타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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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타났다!
니카니카니 니카니카니 니카니카니. 와, 더 말했어. 더 말했어. 안돼 형들, 형들 안돼. 이따 내려갈게. 씨발. 적당히 와야지. 근데 너무 재밌잖아. 너무 재밌어. 에이 몰라 씨발 다굴 봐. 어? 죽든 말든 개좆 같은 거.
에이 몰라. 에이 몰라 이 씨발. <laughs> 아, 욕놀이 너무 재밌어. 욕놀이 너무 재밌어. 안돼! 아, 씨발. 아, 뭐뭐 다 썼다.
살려줘!
<laughs> 애들 나 죽이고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고맙다. 놀아줘서 고마워. 아씨, 놀아줘서 너무 고마워. <laughs> 그래, 이런 싸움이면 얼마든지 죽어줄 수 있지, 이 새끼들아. 장풍킹, 장풍킹, 장풍킹.
We can come back, 'cause I know your heart. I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하얀 놈, 그 다음에 미친놈. 하나 더 죽여. 하나도 못 죽였어. 아, 씨발. 아, 분해. 아, 씨발, 분해. 아, 분하다. 아, 분하다. 아, 분하다.